얘기를 해야지. 그 술 먹고 왜 이러냐고.
창훈 씨 알아줘. 창훈이?
나한테 왜 전화 안 하는데?
초롱초롱거리고.
나한테 왜 전화 안 하냐고.
영상 보니까 엄청 초롱초롱거리고.
아, 형. 술 먹고 나한테 왜 전화 안 하냐고.
혼내고 있어요.
나한테 전화 좀 해요.
그러다 잘린다고 보니까.
야, 선크림
아, 뭐 자꾸.
근데 저 연승이 후배잖아.
선크림 얼마 없을걸? 나 아까 오전에 공차 갔는데.
형 여기 옆에 있는데요?
창훈은 진짜 가진 게 많은 것 같은데.
바르지.
내가 게을러요.
당연히 발라야지.
생각하고 있어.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 안 돼.
야야야야야야야, 또 야, 또 들어간다 얘.
그러니까.
아, 얘 또 오늘 형 들어가시면 엄청 낑낑대겠구만.
진짜 여성 회원분 한 명 데려가세요. 여성 회원분 한 명 데려가세요.
오늘 풀코트 뛰어야겠다.
나 카페 갔다가 막 시내를 한 바퀴 돌다가
저 회원분 20대 있는데 잘해? 괜찮긴 해요. 빠르고.
야, 너 집에서도 그러냐?
이거 해볼게.
얘 집에서 안 그래요.
나는 6시 내
아니 이게
될 때 한번 잘해봐요.
집은 이 집이라고 판단을 하는 거야. 난 아니잖아.
아니 밖에서도 안 그래. 근데 이제 아니 힘 엄청 세요.
예?
아니 원래 강아지들 산책하면 이렇게 살짝 당기면은 그 방향으로 따라온다 그래가지고 그때 그렇게 해봤거든요. 근데 안 따라오던데? <laughs> 형한테 시선 고정하고 거길로만 가던데.
가. 야, 파이팅 해라. 오늘 외박할 거예요, 씨.
쟤 준석이 형만 따라가.
너 아침에 하나 뛰었더만.
어?
아침에 경기 했더만.
아, 아침에 한 달에 한 번씩 그 모임으로 애들 풋살하는데
나 풋살 찬 거 같더만.
들어올래요?
아니 못하지.
왜?
나 하루에 두 개 못 뛰어.
어?
하루에 두 개는 안 돼.
재밌어.
저 평일에 여기서 쳤거든요.
어, 들어가 줘.
이번 주에. 걔 왔을 때.
알겠습니다.
김지수.
아, 걔,
브램포드.
걔 사진 찍는 애가 김지수구나.
김지수도 있었고 이을용 아들도 있었어.
아.
걔네 다 현역이래요. 거기 팀.
그 이율용 아들이 걔랑
이태석 말고 그 이태석 동생.
아.
근데 걔가 U21 그거라는데요?
이승준?
대표라는데.
이승준?
이승준?
이승준이래.
와.
일로
근데 5명이 가든 6명이 가든 7명이 가든 사람 수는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그래.
그냥 오히려 오는 걸 즐기던데.
야, 그 작은 정우 형이랑 이태석 아들이랑 공 차는 거 나 봤다니까?
작은 정형이 그 독일 정형이요?
어. 저기 쟤네 거기서 찼어. 저 어디야? 불암산.
아, 근데 이태석이 왔다고요?
어. 여자 팀에.
아, 근데 진짜 아니, 너무 빨라서 쫓아갈 수가 없어.
야, 정우 형이 줬대.
아, 걔 원래 빠르잖아요.
진짜로 그냥 툭 치고 가잖아. 수비수 없어져. 진짜로.
이게 순발력이 순간 그 순발력이 장난 아니잖아.
줬대.
천천히가 다 툭 치잖아.
아니, 웃긴 게 열심히도 안 뛰어요.
어, 그냥 성공 뛰어.
그냥 성성성 뛰는데 툭 치고 가면 못 따라잡겠어.
근데 그런 놈들이 형 하하하로 올렸대요.
오. 아니, 그럼 걔네들 용병 아니야, 용병?
근데 그걸 몰라, 그 당일날 알았다는데 그걸 솔직히 말이 되냐고요.
아, 걔네가 좀.
아니, 선출이 0명이래요. 0명. 빵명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저희한테.
걔네 그거 아니야? 몰카 그거 몰카?
저 차라리 그러길 바랬어요.
아니, 그거 아니야? 아니.
너가 상대복이었어?
<laughs> 네.
몰카 입었던 거 아니야, 그거?
아니 근데 저는 좀 그게 그랬던 게 아무튼 걔네는 다 현역이었거든요. 2명 빼고 다 현역이었어요. 근데 여기 골대 앞에서 그냥 차서 넣으면 돼. 근데 일부러 계속 공 돌리는 거야.
농락하네.
네. 아 근데 저는 근데 저는 그걸로 좀 기분이 나빴는데 사람들은 막 같이 뛰는 게 어디냐 이러면서 막 그러길래.
아, 걔네.
그치, 아, 그치, 그치.
네.
근데 존나 힘 빠지게 하는 건데. 재미는 없지. 아니 얘기 좀 해요.
좀 와봐요.
형 되게 오랜만에 나오시네요.
어.
다 나오셨어요?
아니? 그냥 한번 뛰어봐야지.
형 제가 뛴다고 형 나가신 거 아니에요?
어.
그쵸.
어.
수요일, 화요일 그때 아니에요?
어. 거기 운영이 단단해. 그 운영하는 게.
포장이 참
어, 아니, 착하고. 아, 거기는 약간 승질 내는 거 못 들어와.
그런 거 같아.
어, 거기는 모토가 그거야.
아 맞아, 그런 사람 못 봤어.
거기는 그냥 프레시하고, 모토, 그거 약간 뭐 헤딩보다 약간 맨날 이렇게 그게 올라와.
주엽게 차다가 거기 되게 그거 뭐지? 가는 것도 자유롭게 갈 수 있고 그냥 집에. 예, 뭐 그런 것도 뭐라 눈치 안 주고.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아, 근데 이게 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것도 있는데, 여기 뭐 한 달치가 이미 잡혀 있거든요. 누가 오다 안 오든.
그것도 좋고 일정을 이미 다
어. 그리고 대부분 약간 이 중랑구에서 해.
아 힘들어 씨.
약간 한 번이나 한 달에 한 번이나 한 정도가 이제 뭐 아들이나 저기 거의 이제 여기 아니면은 중랑구 조기축구니까.
아. 전 여태까지 여기만 했어요. 나 물음표만 했어. 형, 저 이번 주에는 형이 알려주셔야 돼요.
뭐를? 어, 알겠어.
성민이 형 일본 가셨잖아요.
아, 일본 갔어.
아, 성민 일본 갔어?
너 가입한다 했어?
네, 가입한. 그래서 그러니까 이번 주에 또 나오라고 그랬어요.
어.
어.
아니, 이번에 또 가입하는 그 두 명 또 오더만. 아니, 무지하게요.
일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아니, 진짜
좋은 거죠 뭐.
어?
좋은 거죠 뭐.
경기도 미리 잡혀있고 그런 게 좋은 거지.
어. 어, 그치. 아니, 근데 너무 많이 하니까 이제 나는 이제 내 자리가, 아, 왜.
응. 아유, 빨리 복귀를 해야지, 그러니까.
적당히 좀.
풀백이 없더만 형.
어? 뚝배기 왜 없어?
없던데요? 그때도 풀백이 없다고 그러던데.
키퍼분
난리 났어 또 난리 났어 또 난리 났어.
몸 풀고 하시면 될것 같아요. 이거 4개 다 뛰실 수 있죠?
아, 예.
아유, 진짜 죽었다.
형네. 어. 이름 뭐?
됐습니다. 몇 살이야? 이제 한 살 더 살이야. 아, 씨. 귀찮은데 운동할 때 못하는 거지.
아하.
와.
네.
먹어.
욱신욱신한데?
아, 왜 자꾸 내 쪽으로 문제가 있어. 장영국 선생님 좀 만나야 될 것 같아.
야, 오늘 인원 몇 명이야?
15.
키퍼 있어?
키퍼 포함 15.
그죠?
어, 아니야.
아니 정주원 전화하니까 형이 못 나오겠다는데? 정주원.
어?
요원이 왜?
주원은 왜 전화?
아니 그냥 야 너 안 나오냐 왜 안 나오냐 그러니까 아 오늘 시간 돼서 나갈라 했는데 형이 오지 말래요.
그거 씨 오늘 연락해가지고.
갑자기 나 혼자 해갖고.
강아지 냄새가.
그건 적어도 어제나 엊그제 연락하던가. 오늘 와가지고.
근데 우리 인원 돼요? 오늘 몇 명이야?
너 나가면 인원 안 돼. 너 나가면 인원 안 돼. 너 어디 갈라 그래.
왜 어디?
살짝 살짝 오줌 시켜.
형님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
형 근데 이거 미리 말해줘야 되는데. 미치겠다.
왜?
아니 세 개도 못 뛸 것 같으면 막 두 개 뛰고 하나 뛰고 이러니까.
나 오늘 하나 뛸 건데.
그러니까 미리 말해줘야 돼. 공간해줘야 돼.
왜 왔어?
아,
어?
나 전 경기 뛰었잖아.
아 저번에 저번 주에
어?
전 경기 뛰었잖아.
저저번 주에 와가지고 아
6시에 와서.
형 뛰었어?
나는 막 두 개 뛸게요. 저는 먼저 갈게요.
뭘 뛰었지?
뛰다가 저 뭐 교체 못 하겠어요. 이러니까 아니 우리 팀 애들이 그래서 내가 그러지 말라고 너무 힘들다고 미리 말을 해주던가.
아, 용병이야? 이제 너무 없는
저는 뭐 방금 부산에서 왔어요 형. 우리 경기장에서 얘기하면 우리가 사람이 많은 게 아니라 용병들만
아씨. 야, 뭐 경기 안 시켜주고 안 때는 또 뭐 쿼터 작다고 뭐라고 또 많이 뛰라고 할 땐 또 징징대고 뭐 어쩌라는 거야.
저저번 주에 너 안 왔구나.
당신은
저 얘기했어 거기서. 이거 다 얘기하고 나갔는데 교체하니까 교체를 안 한 거야. 나 안 뛰어도 되는데 이러는 거야 갑자기. 아무리 얘기해도 대답도 안 하고.
힘들면은 그때그때 교체하면 좋지. 인원이 비면.
그러니까 힘들 때 그렇게 교체해도 되는데 우리가 교체가 한 명 남았었는데.
아니 못 뛰겠다는 이해가 간다. 근데 어디 뛰고 싶다 이런 거는 단체에 와가지고 시키면 대로 뛰어야지. 아 여보세요? 그 오빠 시계 좀 찾아봐.
연승 조합 좋다.
어, 거기 안에 시계 없니?
공격팀 장난 아니네. 모양이.
아니면 거기 10분
아, 근데 와 완전 다들 다 잘 뛰고
내 방에.
해가지고 다 없어.
소파에 있네.
예.
그렇습니다.
야, 너 다시 뛰어. 너 다시 뛰러. 너 걸어갔다 왔지?
아니야.
구라치고
스트레칭 하면서 천천히 하면서.
내가 너 운동장 와서 스트레칭 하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근데 형 맨날 해요. 저 햄스트링 다친 거예요.
네.
이게 좀 무서워서 해요. 무서워.
10시에 여기나.
근데 나는 운동 한 번도 안 오냐?
제가 스트레칭 아예 안 하고 있거든요. 운동 정도 안 뛰고. 근데 이제 좀 안 되구나.
그 몸이 안 유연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저 진짜 안 유연하죠. 그러니까 픽셀 쏠 때 막 그 뭐 유연성 테스트 저거 맨날 마이너스 나오거든요.
그럼 축구 왜 해?
못해서 안 해요.
아, 인정하는 거야? 오케이.
형, 아 내가 뭐 언제? 아니
아니, 그건 네가 인정한 거잖아.
내가 뭐 인정 내가 인정 안 한 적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너 아니
나는 항상 배움의 자세로 와요, 형.
아닌 것 같은데 짜증이 존나 많던데?
그냥 안 나가.
인정해 안 인정해?
그것도 제 스스로한테 대한 그냥 짜증이죠. 제가 못하니까 이제
네 스스로한테가 아닌 것 같은데.
아, 그 팀이에요?
저는 이제
그 호양이랑?
지는 거에 대한 짜증.
나도 월호씨 친구 때문에 갔다가 그 나간
지기 싫어.
그냥 어떻게 맨날 이기는 것만 생각해.
날 다리 금 가가지고 지금 8주 쉬었어요.
어쩌다가
아, 그냥 우리 맨날 그냥 진다 생각하면 돼. 마음 편하게 차면 되지.
재밌어요? 재밌어요?
아니, 내 것만 하면 되지.
남자로 태어나서 지는 거에 그렇게 절여지면 안 된다니까요.
여기 그냥 여기 이사 와가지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다 만들어.
이사 와서?
이사 와서 그리고 집도 누가 다 만들어.
근데 왜 마인드는 여자냐고.
인형을 다 만들어.
어?
장난 아니야. 그리고 이게 막 인형 부족하잖아.
근데 왜 마인드는 여자냐고.
인형 그냥 금방 다 채워.
얘기해봐.
그냥 당일날 다 채워.
아 근데 저도 그런 마인드로 축구하는데
그러면
응.
막상 또 이제 게임 하다 보면은 지면 짜증나.
지금 우리는 그냥 한 달치가 나와 있거든.
그 네가 짜증 나니까 네 플레이가 씨발 똑같이 나오는 거야.
한 달치가
그건 회장이 혼자 다 해요.
너한테 말리는 거야 너는.
그래서 그냥
와,
그래 안 그래?
한 달치가 나와 있고 그냥.
제가 못해 이제.
근데 이제 뭐 투표를 찬토 체크를 뭐 당일날 하는 애도 있어.
아 이게 옛날에는 힘형이 붙어도 뭔가 뺏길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왜 형이 몸이 이렇게 무섭지?
안 하는 애도 있고. 그냥 무조건 지는 거야. 아, 근데 인원이 한정이야.
다 피곤한 거야 네가.
이게 사실 그런 거를
한정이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노나보다 했는데.
축구하는 취미 축구니까
야,
아 그리고 제가 그때 거기도 좀 심했는데 이번 주에 새로 근데 걔네는 딱 3터치로 저기까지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고. 그게 이제 인원이 많으면 가능한데 우리는 한 명 한 명.
아, 그리고 내가 그게 돼.
돌려요. 약간 저 페널티 라인까지.
그거 내가 말하잖아.
당일날 해도
그러니까 형이 얘기한 게 딱 그게 나온 거야. 근데 아 나는 왜 공을
드리블이 길어지면 우리 공간도 없어져.
아니 그게 아니야.
나는 근데 공을 안 잡아놓고 플레이하는 게 너무
나도 저기 가입하게 된 게 당근공을
어?
저는 그러니까 제 스스로 봤을 때 공을 안 잡아놓고도 하는 플레이가 너무 못해요.
당근에서 올리고 당근에서 존나 들어오고 싶다 그러니까
홍보를 많이 잘 때리는
그러니까
홍보를
그만한 거야.
거기도 보면 미드가 예를 들어서 패스가 좀 이렇게 살살 왔어요.
좀 잘해.
근데 압박이 없어. 그러면 잡아놓는 게 아니라 그냥 그 결대로 살려가지고
쉽지 않죠.
그러면 여기까지 스킬이
그대로 돌아서 이렇게 가더라고. 몸만 돌려서.
그래.
근데 저는 이런 상황이었으면은 잡아놓고 이렇게 갔을 거거든요.
소리 많이 그냥 잘해도 그래서
물론 자존심 차이지만 저는 그게
근데 그게 자존심 차이가 아니야. 어떻게 보면 속도의 차이가
세연아 쉬지 마.
축구장 반려동물 출입 안됩니다. 퇴실 부탁드립니다. 축구장 반려동물 출입 안됩니다.
야, 그거 자기인지도 모르는 선수.
퇴실 부탁드립니다.
야, 뭐야?
쟤들의 가장
어떻게 그럼? 차 안에 넣어놔야 돼요?
아니, 여기다 묻어놔야 될 거야.
아, 여기다가?
왜 저렇게 좋아?
예. 잘하는 애들이 오히려 못하니까 안 잡아놓고 하는
근데 네가 이렇게 잡고 패스 가면은 오른쪽으로 가는 거랑
야, 준석이 가는데?
야, 세현아, 준석이 오늘 가겠는데?
남민수 주는 거 아니야?
빠빠이 하는데?
그 일단 잡아놓고 하는 그게 안 나와요.
이 별명이 남민수.
패스 타이밍 안 나와요.
아니, 거야. 형이 안 나오는 게 아니고
오호호.
형이 얘기한 거 그대로 하면 돼. 그러니까 뒤에 한번 줬다가, 아니 앞에 한번 줬다가 그다음에 약간 각 벌려서 이렇게 뒤로 빠져줘서 이제 다시 리턴 받은 다음에 그다음에 바로 반대 전환 했는데 이제 EPL 이렇게 프리미어리그 마냥 하는 거야.
헤딩 두 골?
아, 걔가 진짜 축구 쉽게 쉽게 진짜 잘한다. 걔는 공을 두 터치 이상 안 해.
괜히 괜히 기대.
아니 근데 잘하는 놈이 그렇다니까 뺏을 수가 없어.
형, 목줄해서 여기다 묶어놔.
어?
목줄 여기다 해서
아예 여기 출입이 안 되는 거야? 아니면 묶여가지고?
몰라. 왜 그러지?
묶어놔. 여기 막 오줌 싸고 똥 쌀까 봐.
잔디만 아니면 이건 뭐.
이거를 밟아가지고 그러냐?
아니 맨날 루이도 그랬어.
아 그래?
어, 저기 공익 얘가 뭐라 하더라고.
루이 13세요?
어?
루이 13세.
어. 막내딸.
이제 똥 싸는 것도 없네.
막내딸.
아, 예.
루이 나이 많죠?
어?
나이 많죠?
잔디 하시면 돼요.
루이 6살.
아, 나이 많네. 강아지들이 한 11년, 12년 사나요?
아니 최대 15년. 아 근데 요새 또 진돗개 한 마리 입양할까 고민 중이야.
뭔 소리야, 결혼해서 애 낳아야지.
어? 아, 한 마리 더 키우고 싶은 거지.
나 지금 와이프가 계속 개 키우자 그러는데 뭔 소리야, 애 낳아야지 이러고 있는데.
아, 저 반려동물을 한 마리만 더 가지고.
아 형, 애는 형, 애는 어?
안 돼. 어.
다 생겨.
애키는 안 돼.
노력 열심히 하면 생겨.
아니, 그러니까 개 키우면 노력을 안 하니까.
아 그렇지.
네, 굉장히
근데 애기랑 강아지랑 같이 놀면 좋아.
아, 좋지. 나는 이제 애 낳으면은 괜찮은데 그 전에는
음.
늦어지니까.
일단 오고 형 이쪽 그 뭐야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형. 어? 아 지금 강아지 좀 가지고. 어. 어. 알았어요. 영어 내가 오래 했거든.
영어?
어. 집에서 가만히 거기 있지 말고 좀 나가라고. 어, 잘한다.
여기 원래 잘하는 사람들 많이 온다는데요? 어디? 제 친구 말로 여기 홍보 여기에 원래 많이 온대요.
야, 너 일요일날 풋살 안 찰래?
안녕하세요.
용비형 왔어. 오전에.
형 친구분들이요 다? 아, 나 또 가면 또 그래서 또 의학 주는 거 아니야?
왜?
형들이?
그 걔 형 문지 많은 친구 있어. 걔가 회장이야.
아, 그럼 진짜 안 가야겠다.
왜?
아.
아, 그럼 너무 무서워.
근데 우리는 이기고 지고 중요한 게 아니야. 아, 한 달에 두 번 얼굴 보려고 뭉치는 거야.
두 번밖에 안 쳐요?
어, 두 번? 한 달에 두 번.
근데 다 그쪽에서 할 거 아니에요,
강북 뭐 여기서 하지. 매치 잡아서 가니까. 근데 재밌어.
풋살 재밌어요?
다 음주 축구해.
아이씨.
다 풋살장 나와서 해장하는 거야.
아,
<laughs> 야, 운동이 10시인데 새벽 5시까지 술 처먹어.
사실상 안 자고 밤새고 술 먹고
어.
환상이다, 환상.
아, 용비 엄청 많이 잡혔네.
부산이죠. 늦어서 죄송합니다.
진짜 많다.
근데 저희 오늘 원래 촬영도 그러니까 다 어디 갔어요?
8명. 8명 왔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20명.
아, 저희 뭐 20명 뭐 이런 사람 다 참석 아니었나?
여섯, 일곱. 수 아니야.
아, 8명 온 거예요?
그 강북구 라인 다 그거야. 불참이야.
근데 8명이 나와요? 신기하다.
나왔던데 지금. 야, 너 왜 성원이 빼냐?
너무 안 나왔어.
참석률 저하.
진짜 한 달에 한 번 보기 힘든 것 같아.
아이, 그거, 아, 그 정도냐?
와, 요즘.
야, 너 발 265야?
나 고맙습니다. 아, 아이고,
네. 65, 60도 맞을 때도 있고, 브랜드에 따라서.
강아지 왜 이렇게
저 근데 진짜 풋살 하나 사야 되는데, 진짜.
야, 너 풋살 하나 줄게.
네?
TM4.
TM4? 근본? 지상파?
꺼져라, 이거. 이따 가져가.
지금 있어요?
차에 있어. 차에 풋살화 3개랑 축구화 3개 있어.
아, 진짜요?
이런 데서 풋살하시는 게 좋아. 형 지금 그거 신고 계시네. 이게 요즘 핫하더만.
이건 아슬레타.
아틀레타인가? 아슬레타?
이건 옛날부터 핫했어.
예.
이거 핫한 거야?
형, 1쿼터 일단 뛰어라.
이게 엄청 편하대요. 이게
야, 너 1쿼터 쉬어.
이거 신으면 막 푸마 이런 거 못 신어.
너 뛰어야 돼. 준서가 너 뛰어야 돼.
성현아.
지금 얘랑 그 풋살화 살 거 얘랑 미즈노 원래 고민하고 있었거든.
아, 네.
나 일단 내가 뭐
형 풋살화도 이거잖아.
아슬레타. 아, 이것도 그거던데 족쟁이 브랜드. 형이 그때 얘기하신. 근데 이제 나이키랑 아디다스 질렸어.
근데 나는 공 차고 나면 아킬레스건이랑 발바닥이 너무 아파. 이거 신어 못 신어.
맞아, 얇아서.
나 그래 형 축구화는 계속 공격 높는 것만 신는단 말이야. 가볍고. 근데 그거 신어도 안 돼. 근데 이거 신고 나서 안 돼. 그래서 이걸로 샀어.
근데 이것도 좋은 것들은 가격 똑같아. 30만 원. 못한 것도.
근데 그때 차 개많았지.
미즈노도 그 보니까 아까 보니까 좋은 정도면 32만 원 뭐 이러던데.
어디서?
하도 미즈노 미즈노 하니까.
만 20만 원 다 신었어.
미즈노는 한 번 신으면 그거밖에 안 신는 거야.
보정하고 싶으면 얘기해.
전화가 이거 전화를 안 받아.
아니야, 얘네 밀리면 보정하고 싶으면 얘기해.
준서가 전화 안 받아.
어디 가요?
아니 형 여기다 이렇게 못 건너라니까?
어.
여기다? 어차피 얘 가만히 있잖아.
아니 어차피 아니지. 나 나가면 이거 아직.
아니 그 옆에 사람 있으니까.
아니야, 묶어놓으면 안 돼.
얘 게임 안 뛰어?
어, 안 돼.
저기 아, 시간당 10,000원씩 받아.
이것 때문에.
어? 보호비.
네, 정리해 주시고.
아니면 가만 안 있잖아?
좀 아,
어, 나 이거 묶어가지고.
야, 너 게임 나가냐? 가입했어?
네, 하기로 했어요.
오.
어.
받아준대? 아, 얘를?
아니.
쉽지 않은데?
한승민이
쉽지 않은데 가입 입단시키기?
상대팀이 발이 잘 맞아요.
진짜 좀
이거
되게 발 잘 맞아.
거하게 싸긴 했는데.
선출 이끌고 났는데 발이
아니 똥을 자주 싸는데 입단을 시켜줬어?
자주 싼, 한 번 쌌어, 한 번 형.
너네 셋이 처음에 미들 셋이 지금 동생이 만났거든?
예.
아.
아, 형이 받아줄 수 있구나.
거기가 청소 없어, 청소.
아, 그래?
어, 어, 청소 없어서 여기 더.
다 받아줘? 딴 데 못 가는 사람들.
어, 청소밖에
그 팀 근데 평가 되게 좋겠다. 어, 여기 공 잘 못 차는데 받아줘요. <laughs>
아, 네. 화장실 좀 갔다. 형, 나 그래서 거기서 중간은 가요.
그 정도면 거기 팀이 약간 실력이 하하하하하 곱하기 한 200개 되는 것 같은데?
처음에 윙 한번 왼쪽 오른쪽.
아, 돼요? 그 정도 안 봐주시고. 거기 가서 자신감 좀 끌어왔네.
아니 근데 거기가 그냥 사람들이 좋아요. 사람들이
아니 근데 호영이가 몸 상태가 좋아.
그러니까 실력이 실력. 그러니까 실력이.
안 좋아요.
왜 요즘에 또 탔어?
<laughs> 그 사람들 훨씬 열심히 뛰어요. 그 사람들이 훨씬 열심히 뛰어요. 저는 저 그래서 눈치 보여서 더 열심히 뛰게 되는 케이스예요.
내가 얘 지금 여기서도 이렇게 생각할 거야. 나 우리 팀에서 여기 실력, 나 실력이 좀 나쁘대.
딱 중간.
와, 나 이게 너무 많아서 헷갈린다.
너 오늘 공부 온다며.
너는
누구 누구 누구?
잘하는
백을 먼저 해줘.
네네.
왼쪽 백.
잘하는.
시즌은 너랑 너랑 세 명, 네 명이셔야 되는
저는 많이 못 뛴다.
아까 얘기했는데.
아, 너무 합방하자 그러고 하루에 두 탕 뛰시고.
아까 아까 얘기했 아까 여기
아, 우리 팀에서는 애정이 없으신 거지.
그렇죠. 못 들었어요.
저 풋살 때 수비 안 해.
짜.
수비 안 했어.
뭘 안 해?
수비수 출신 두 명이나 있어서 안 했지.
그분들 취해 계시고, 취해 계시고.
어? 그치.
어, 거기 가면 술 냄새만 맡다 오는 거 아니야?
아이씨, 그 정도 안. 야, 어디 가서 웬만해서 안 줘.
어, 들어가자마자 들어가서 막 안녕하세요 이러는 갑자기 막 알코올
그래가지고 우리 수미 셋이 해.
네.
너 키퍼.
진짜 오늘 분위기 절대 안 좋아.
1쿼터는 또 되나?
어, 존나 원터치로 못 말했고.
너 내리고 싶은데.
오늘 사람
이건
상승이 카톡 쿼터에
얘 잘하는데.
저는 쿼터에 들어가죠.
저 8번 여자 있잖아. 걔 유튜브 아니야?
잠깐만 모여주실래요? 간단하게 얘기해. 오늘 저희가 운전이 좀 많아요. 그래서 어차피 골키퍼 구했는데 <clears throat> 저희 팀에서 가능하면 할 건데 안 되면 용병분들 계셔서 심판을 한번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것만 좀 알고 계셔주시고 재밌게 차고 좀 안 다치게 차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매너 좀 좋게 상대팀이랑도 매너 좋게, 그러니까 몸싸움은 당연히 상관없는데 매너 좋게, 그리고 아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서로서로만 하지 말고 우리 팀도 마찬가지고 다 같이 좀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 들어가.
그래서 그런 거야.
어, 이거 들어가.
그래서.